자, 오늘은 중구 동성로 육 길의 공평동입니다. 어, 한마디로 동성로죠. 대형 커피 창업 자리 구경 왔습니다. 현재 보시는 어, 이쪽 지역은 유동인구 굉장히 많죠. 일 층, 이 층 복합 구조로 되어 있고 어, 복합입니다. 일 층에는 삼십육 평, 이 층에는 삼십삼 평. 추천업종은 베이커리 커피숍으로 들어오면 어, 인테리어를 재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임대료가 높아서 강력한 프랜차이즈 아닌 핫한 맛집 베이커리가 들어오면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유동인구가 받쳐줍니다. 젊은 층과 중년층이 결합이 많이 되어 있으며 맛이 으뜸이고 고급 브랜드가 들어오면 잘 될 자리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건물 오 층 매매도 가능하다 합니다. 매매 금액은 오십억입니다. 자, 문자 접수도 가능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